행복한 아침입니다. 6월 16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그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. 그의 키는 6규빗 한 뼘이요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5,000세겔이며. 사무엘상 17장 4절 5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넘기 힘든 장애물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골리앗의 키는 2.9m를 넘었으니 그가 서 있는 모습은 매우 압도적이었을 것입니다. 그는 단순히 키만 큰 것이 아니라 큰 덩치에서 나오는 강력한 힘도 가졌던 것 같습니다. 무게가 60kg에 육박하는 갑옷을 입고 있었고 6kg에 달하는 창을 들고 다른 손에는 그에 버금가는 칼을 들고 있었으니 가히 그 위용은 대단했을 것입니다. 이스라엘의 그 누구도 골리앗을 제거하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 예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. 골리앗은 우리가 넘기 힘든 장애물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넘기 힘든 정도가 아니라 넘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장애물이지요. 이런 장애물은 다윗의 경우처럼 무모한 것 같은 믿음만이 그 해결책입니다. 그 어떤 인간적인 지혜나 방법으로 넘을 수 없는 장애물을 만난다면 믿음만이 유일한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.